저희 같은 경우는 야근을 하면은 휴가로 보상을 해줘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인 휴가 플러스 야근할 때마다 계속 휴가가 쌓이니까 그게 보상보다는 아, 이걸 다 쓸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차라리 이제 시간이 주어졌으면 좀 더 여유롭게 휴가를 보낼 수 있도록 휴가비 지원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야근이 많으신가 봐요, 팀장님.
네. 선물은 휴가로 주지 마세요. 네.
<laughs> 돈으로 주세요.
<laughs> 네.
스타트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와 후회는 없는지.
여기가 스타트업이라서 선택한 건 아니고 외식업 현장에 10년 정도 있으면서 식당을 직접 차리기보다는 식당 사장님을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찾다 찾다가 이제 이 회사의 공고를 봤어요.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인턴이랑 아르바이트밖에 안 뽑는 거예요. 근데도 이제 이 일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그 당시에 제 이력서를 포트폴리오 형태로 만들어서 고객센터고 어떤 뭐 이렇게 채용 메일함이라든지 보이는데 다 넣었어요. 저를 좀 <laughs> 발견해 달라고. 그렇게 좀 저돌적으로 했는데 막상 면접 보고 많이 깨졌죠. 왜냐하면 저는 현장에서만 있었고 IT에 대해서 정말 전혀 몰랐던 상태니까 질문이 제가 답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이 아닌 거예요. 아, 난 떨어졌구나 하고 서울을 막 배회를 하다가 <laughs> 그 다음날 이제 연락이 와서 인턴부터 시작을 했죠, 저는. 네.
네, 저도 유사하게 스타트업이라서 선택을 한 건 아니고 저도 미술 이론을 전공했지만 영리적인 기업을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미술계에는 그런 곳이 사실은 잘은 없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중에서 오픈갤러리에 들어갔고 그래서 스타트업에 가야지라는 생각은 잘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스타트업 생리에 대해서 거의 이제 아는 바가 없이 들어갔어요. 스타트업에 다니고 있는 동기들도 없었고 이게 너무 주기가 빨리빨리 돌아가다 보니까 제가 초반에는 속도를 잘 못 따라가겠어가지고 그럴 때 좀 후회를 했던 것 같아요, 그때는.
네. 아무래도 스타트업이 역할이 다 주어진 채로 사람이 꾸려진 게 아니잖아요. 팀원이 꾸려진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정말 좀 이렇게 체계라든지 <laughs> 이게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좀 스타트업은 이런 것까지 감수를 해야 되는 곳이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죠.
저희 프로그램 제목이 뭔지 아세요?
대표님 밥 한 끼 하셨나요?
밥 한 끼.
네, 오늘 밥 한 끼 메뉴는 감바스입니다.
<laughs> 감바스.
오.
직접 요리를 해주시는.
요리를.
아니, 직접 하셔야죠.
캠핑이니까 직접.
네.
이게 뭔가요?
오!
<laughs> 아니, 저는 이런 것까지 준비해 주실지 몰랐어요.
아, 와, 감바스 해보셨어요?
직접 해본 건 없습니다.
어, 네, 집에서 한 번씩, 예, 한 번씩 해먹는데, 아, 아니요.
해보셨나요? 요리 좀 그래도. 해 드시는구나. 다행입니다. 팀장님만 믿고.
저는 이제 <laughs> 구경만 하겠습니다.
<laughs> 바게트부터 굽는군요.
네, 바게트부터 중불에서
2분간 굽고.
질문 하나 열어볼까요?
네, 빵이 좀 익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좀. 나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셀프 칭찬 or 셀프 응원이 있다면입니다.
제가 부산에서 80만 원 들고 상경을 했거든요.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올라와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사실 못했어요.
그렇구나.
그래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, 그렇지만 이 과정이 사실 저 혼자만 일궈낸 건 아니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항상 감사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그래도 대견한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저는 사실 약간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좀 제가 역량이 좀 많이 부족한가? 아니면 제가 이때까지 배웠던 거를 이미 많이 써먹었고 이제 또 한계가 왔나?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시즌이어가지고 이제 잘하는 것도 많고 이제 장점도 많은데 너무 스스로 부족하다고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스스로에게 좀 그런 부분은 너는 장점도 많으니까 괜찮다라는 말을 좀 해주고 싶었어요. 네.
저도 약간 <laughs> 위로가 되는 것 같네요. 네, 네.
<laughs> 네. 다 보여야 될까요?
네, 다 보셔야 될 거예요.
그쵸? 키트에 나와 있으니까.
네.
<gasps> 이 냄새가 엄청날 것 같은데? <laughs> 진짜 요리를 한 거.
<laughs>
<laughs> 아이고.
질문 하나 더 뽑으실래요?
네. 내가 꿈꾸는 10년 뒤 나의 모습은? 입니다.
저는 일단 이 회사보다 더 유명해지고 싶어요.
본인 스스로가요?
<laughs> 네.
되게 야망이 있으시네요.
네, 저 야망가입니다.
<laughs>
<laughs> 회사를 밟고 다음 스텝으로 <laughs> 가기 위한.
회사는 단지 나의 발판일 뿐이다.
잠시만요. <laughs> 그런 게 아니고, 예, 회사를 통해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.
저는 사실 저희 회사가 스타트업이니까 다 약간 직원들의 연령대가 좀 어린 분들이 많으세요.
예. 예.
어리다고 하면 이렇게 20대 분들이 가장 많으셔가지고 한 10년, 20년 선배, 너의 길을 내가 다 가봤단다.
네.
근데 어떻더라 이런 걸 얘기를 해주거나 이런 게 조금 그리울 때 뭔가 아쉬울 때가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는 여자 후배들에게 그런 조언을, 실질적인 조언을 해주거나 그럴 수 있는 이제 어떤 중년의 여성 리더가 되고 싶은 게 저의 지금으로서는 10년 뒤에 상상할 수 있는 <laughs> 목표인 것 같아요.
되게 멋있네요. 네.
그래, 야망보다는 <laughs> 제가 못하네요.
저도 이게 어느 정도 곁들여져 있는 이거 거의 다 된 것 같은데.
네, 불을 좀 줄이고
네. 드셔보실까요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떠세요?
뜨거워요.
<laughs> 아, 조금 식혔다 먹겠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맛은 괜찮나요? <laughs> 너무 놀리는 것 같아요.
맛있어요, 맛있어요. 네.
맛있네요.
이렇게 먹으니까 괜찮네.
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.
이거 뭐?
출연료.
아, 출연료요?
<laughs>
돈 주는 거였어요?
아, 아닐 것 같아요, 왠지.
다음 중 직장인이 함께 일하고 싶은 상사 1위는 누구일까요? 문제를 맞추신 대표님께는 19초 동안 회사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.
이거 그럼 대표님이 맞추시는 거죠?
아니요,
아, 그렇구나. 저는 왠지 앞에 있는 설명보다 뒤에 그 캐릭터에 좀 초점을 맞추면 1위가 유재석이 아니었을까.
정답 다 결정하셨나요?
네, 결정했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 하면 본인이 선택한 정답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4번!
네, 정답은 1번입니다.
아, 진짜?
네.
자, 그래도 바로 회사 홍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이게 벌칙인 것 같아.
바로 들어갑니다. 19초고요.
네.
준비, 시작!
저희 오픈갤러리는 3개월마다 원화 작품을 교체할 수 있는 그림 렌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3개월마다 원화 작품을 교체했을 때 장점은 인테리어를 그때그때마다 교체해서 새로운 감성으로 시즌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인데요. 많은 가정집에서도 그리고 많은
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촬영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만 얘기해 주시겠어요?
저는 사실 팀장님 만나뵌 게 제일 좀 좋은 소득이고 유쾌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팀원이 이제 회사 내에 없다 보니까 저도 팀장님 만나는 게 되게 재미난 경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